증거금이란? 형들 증거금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지? 증거금의 필요성. 선물거래는 미래의 가치를 미리 사고 파는 거지. 그렇기에 서로의 신뢰가 가장 중요하지. 거래소에서 혹시 모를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증거금 제도를 도입하고 있고, 투자자 또한 원치 않는 거래 손실이 있었을 때를 대비해서 보증금이 필요하지. 위탁증거금. 개인이 사업을 시작할 때 기초자금이 필요하지. 물론 다른 요소들도 필요하지만 우선은 기초자금이 필요한 것처럼 거래를 위한 최소한의 금액이 필요하지. 첫 거래를 시작할 때 필요한 초기자금이라고 생각해줘. 유지증거금. 내 가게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유지비용이 들어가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변동하는 거래에 대응하기 위해 유지증거금이 있어야지. 유지증거금으로 청산되는 걸 막고 계속된 참여를 보장받아야 해. 추가증거금. 시장의 변동에 잘 준비하다 혹시나 발생하는 손해의 위탁증거금 없다면 더 이상 거래를 못하게 되지. 이를 막기 위해 중간에 추가로 증거금을 입금하지. 이것을 추가 증거금이라 해. 증거금은 항상 안정된 상태로 유지하는 게 올바른 투자야. 그렇다면 나와 함께 수익 내보러 가볼까?